안녕하세요, 써니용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저번에는 노랑 액체 괴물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번에는 바로 말랑말랑 젤리몬스터라는 점토를 소개를 해볼 거예요. 그때는 액괴였지만 지금은 그냥 젤리몬스터? 그냥 젤리 점토? <laughs> 제가 저번에 카스에서 루비 점토라고 소개를 올리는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요. 그걸 본 후로 막 이런 되게 투명하고 예쁜 빨강색 이런 거 갖고 싶다고 했는데 드디어 제가 이거를 구입하게 됐습니다. 제가 이게 지금 구입하고 난 지 1일이 지나서 막 처음처럼 막 말랑말랑하지는 않아요. 레드색으로 구매를 하였고요. 진짜 루비 색상이어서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. 처음엔 진짜 완전 말랑말랑하고 완전 잘 흘러내리는데 1일이 지나고 나니까 점점 이렇게 막 굳어져 가는 듯한 느낌이 들고 색깔도 전보다는 더 빨개진 거, 아니, 색깔도 저번 1일 전처럼 막 그렇게 막 예쁘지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근데 처음엔 진짜 랩 엄청 잘 됐는데 지금은 반죽 같지 않나요? 무슨 케이크 만들 때 쓰는 그런 반죽. 오, 근데 진짜 1일 지나도 그래도 말캉말캉한 건 있긴 있는데 초점이 너무 가까워서 안 잡히네요. 이렇게 기포가 더 많이 생겼어요. 이거랑 액체계 이거를 동그랗게 뭉쳐서 통에 넣은 다음에 그 노랑 액체 괴물을 그 위로 넣어봤는데 섞이지 않더라고요. 쭉. 정말 갖고 싶었는데 이게 다른 색상도 있었는데 연두색, 주황색, 노랑색, 핑크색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었는데 저는 그나마 이 색이 제일 예쁘더라고요. 루비 점토를 갖고 싶어서인지.
랩을 해볼게요. 뚫림. 공처럼 굴리면 정말 예쁘답니다. 굴려볼게요. 근데 이게 전처럼 잘 굴려지지도 않는다. 짜잔. 오! 완전 푹신푹신한 침대, 엄청 푹신푹신한 침대에 앉는 느낌? 네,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역의 문방구에는 이런 게 팔지 모르겠지만 한번 사서 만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안녕!